오늘 소개해드릴 마지막입니다. 드디어 마지막 국가 알파벳 순서 10번째 바로 아제르바이잔입니다. 아제르바이잔. 아, 저도 생소해요. 예. 하지만 오늘 랭킹뉴스 함께 하신 분이라면 이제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앞서 저희가 7번째에 소개해드렸던 아르메니아라는 그 국가 기억하시죠? 아르메니아가 코카커스 지방에 위치한 나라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아제르바이잔도 이 코카커스 지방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이 아르메니아랑 접경하고 있는, 국경을 맞닿고 있는 접경국으로서 서아시아 그리고 동유럽의 대표적인 산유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인지 이름은 되게 저희가 생소한데 이게 GDP는 세계에서 90위 정도의 높은, 제법 비교적 높은 순위에 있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57조 원 정도 되고 1인당 GDP도 한 111위 정도 되는 수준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제르바이잔이 좀 신기한 것이 이슬람 국가이긴 하거든요. 이슬람 국가이긴 한데 사람들이 이미 많이 세속화돼 가지고 아, 규율 나 모르겠어, 그냥 술 줘요 해가면서 국민들이 술도 적지 않게 즐긴다고 합니다. 이게 원래 이슬람 국가들이 이슬람 교리 때문에 술을 마시지 않거든요. 근데 이 아제르바이잔의 특산물이 포도주라고 하니까 이게 확실히 다른 이슬람 국가보다는 교리를 좀 헐겁게 지키는 나라라는 걸 간접적으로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이런 아제르바이잔은 마나트라라는 화폐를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마나트는요, 1마나트부터 200마나트까지 총 7종의 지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음,
1마나트는 우리 돈으로 700원 정도 되고요. 최고액권은 200마나트인데요. 이게 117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14만원 정도의 금액이네요. 그리고 모든 마나트 화폐의 뒷면에는 유럽 지도자가 그려져 있어요. 아제르바이잔의 유럽의 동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지폐에도 유럽 동쪽이 더 많이 그려져 있다고 하네요.
지도자가 아니라 지도네요.
아, 지도, 네, 지도네요.
네, 지도자 아니죠.
아니죠.
지도 맞습니다.
지도네요.
네.
네.
그리고 마나트의 앞면은 각각 주제를 가지고서 디자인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문화와 예술, 작문과 문화, 교육과 미래 등 이렇게 다양한 주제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간단하게 그럼 좀 살펴볼까요? 1마나트는 문화와 예술을 주제로 하고 있고요. 아제르바이잔의 전통 악기인 타르, 카만체, 다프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 순서대로 타르, 그리고 카만체, 그리고 다프의 이미지인데요. 타르와 카만체는 이렇게 좀 현악기처럼 보이는데 다프는 저희가 <laughs> 노래방에서 쓰는 이 탬버린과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타르와 카만체는 제가 소리를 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laughs> 다프는 주시면은 이 열과성을 다해서 두드려가면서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우, 예, 우리 돼지곰님 안 봐도, 아우, 최고실 것 같습니다.
저희가 또 그냥 막 좀 흔들죠 또.
또, 네네. 장구나 가야금, 거문고 같은 우리나라 전통 악기들도 지폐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 갑자기 불현 딱 드네요.
그러네요. 네.
네, 이번에는 10만 아트입니다. 역사를 주제로 하고요. 아제르바이잔이죠. 자꾸 아제르바이잔 하면 우리나라 맥주집 간판이 생각나는데요.
<laughs>
아제르바이잔의 수도인 고대 바쿠에 있던 쉬르반샤 궁전입니다. 처녀의 탑을 성벽에 묘사해 놓은 그림이라고 하는데요. 이 쉬르반샤 궁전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록된 아제르바이잔의 궁전이라고 합니다. 궁전이 아니라 무슨 요새같이 생겼어요. 실물을 그림으로 아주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근데 뭔가 이게 좀 둥글둥글한 건물들이 많은 시루바샹 궁전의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 잘한 것 같긴 해요.
예. 네, 다음으로 이 사진 옆에는 처녀의 탑인데요. 규모가 꽤나 큰데 아무도 이 탑의 정확한 용도를 모른다고 해요. 그렇다면 이 탑의 이름이 왜 과연 처녀의 탑일까요?
거기에는 아주 슬픈 이야기가 담겨져 있지요.
<laughs>
네, 건립 당시 군주가 이 망측하게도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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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면 좋으니, 건립 당시에 군주가 망측하게도 자기의 딸과 사랑에 빠져서 딸에게 구혼을 했다고 합니다.
아니요. 잠깐, 돼지곰님, 제가 지금 잘못 들은 거 아니잖아요.
음, 네, 그렇죠.
아버지가 딸한테 과연 구혼을요?
<laughs>
구혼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 이 정서상 전 정말 충격적인데요.
음, 네, 이해할 수는 없지만 맞습니다. 이게 아버지의 요구를 거절하기 힘들었던 딸이 땅을 모두 이렇게 내려다볼 수 있는 높은 탑을 세우면 내가 그 결혼에 응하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완곡한 거절이었겠죠. 근데 우리 이 아버지가 탑을 세울 때마다 진심으로 더 높이 지어달라고 계속 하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니까 더 이상 이 딸이 거절할 수 없는 높이가 돼버린 거고, 그러니까 딸이 그 꼭대기에서 몸을 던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도 이 탑에는 그 딸을 추모하는 꽃을 가져다 놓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 참 흥미롭긴 하지만 참 슬픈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저는 흥미보다는 충격에 가깝네요.
음.
그게 우리나라 정서하고는 너무 많이 다르고, 아니, 이게 한국의 정서를 떠나서 아빠가 딸한테, 아, 네.
그렇죠. 되게 그 일반적인 사람들의 그 상식과는 한 500만 광년 정도 떨어져 있는, 네, 안드로메다급이기는 하죠.
네네. 아, 그런 것 같네요.
네. 자, 그러면은 저희가 한번 다음으로 이제 200 마나트 최고액권입니다. 이제 200 마나트는 갑자기 훅 넘어와서 현대 건축을 주제로 합니다. 네, 뭐 앞면에 보이는 건물은 헤이다르 알리예브 센터라고 하는데요. 되게 좀 간지나게 생겼죠. 되게 이렇게 매력적으로 생긴 고급스럽고 멋진 건물입니다. 국제적으로 아주 우수한 현대 건축물로도 인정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이 센터가 아제르바이잔의 수도 바쿠에 있고 내부에 전시관, 박물관 등의 그 다양한 시설들이 있는 아제르바이잔의 대표 복합 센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제르바이잔의 코엑스 같은 급이겠네요.
맞습니다. 네, 이런 마나트에도 당연히 위조 방지 기술이 들어있는데, 네, 요판 인쇄돼서 촉감을 좀 느낄 수 있고 빛을 비추면 왼쪽에 액면가가 이렇게 워터마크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보는 각도에 따라서 액면가의 색이 변하고 아주 작은 크기로 아제르바이잔이라는 글자가 쓰여 있어서 돋보기를 사용하지 않으면 보기 힘들 정도의 글씨를 새겨놨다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또 보이는 우측 하단에 그 홀로그램이 보는 각도에 따라서 100이라는 숫자나 마나트, 그러니까 MANAT로 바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뒷면에는 마나트라고 쓰여 있는 보안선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자외선 아래에서만 보인다고 합니다.
근데 저만 이렇게 생각하고 느끼는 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많은 국가들의 그 위조 방지 기술이 비슷비슷 좀 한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저희가 계속 얘기했었던 폴리머부터 해서 요철 인쇄라든지 요판 인쇄라든지 다양한 것들이 있긴 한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위조 방지 기술보다 이렇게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그 나라의 특색을 갖는 그런 부분들이 되지 않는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이번에는 저희가 화폐마다 각각의 주제가 있고, 그리고 슬픈 처녀의 탑 이야기와 함께 슬픈 이야기까지도 담겨져 있던 아제르바이잔의 마나트, 좀 기억에 남는 국가가 될 것 같긴 하네요.
네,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저는 화폐보다도 <laughs> 아까 그 아빠와 딸이 참 기억에 충격적인데요.
<laughs>
그 화폐마다 각각 다른 주제들로 이루어진 이 마나트, 잘 만든 화폐일까요? 아니면 나는 별로였을까요? 그러니까 한 번 더 저희가 오지선다로 갑니다. 한번 여러분들의 생각, 표현해 주세요.
네, 높은 확률로 1번, 2번을 선택을 해주셨어요.
네.
아주 잘 만들었다 53.8%, 잘 만들었다 23.8%, 지금 한 77.6% 정도 되네요.
네. 자, 아프가니스탄의 아프가니부터 아제르바이잔의 마나트까지, 네, 일부 마지막까지 긴 여정을 함께 달려와 주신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